어깨는 뒤로 제끼고. 쌍박 보가는 어떻게? 하이야. 이번 영상은 건강 스팟과 웃음 스팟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등이 굽고 불룩 튀어나오는 곱추와 꼽사등, 그리고 어지러움증과 손이 저릴 때 좋은 운동 세 가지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앉으신 후 첫 번째, 손가락을 앞으로 한 상태에서 손바닥을 바닥에 붙입니다. 그리고 허리를 펴고 어깨를 뒤로 젖히고 턱은 목 쪽으로 최대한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손가락을 뒤로 한 상태에서 손바닥을 바닥에 붙이고 허리를 펴고 어깨를 뒤로 젖히고 턱은 당겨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손등을 뒤집은 상태에서 한 번 더 허리를 펴고 어깨를 뒤로 젖히고 턱은 그대로 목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을 어르신들과 함께 해봤습니다. 손가락을 앞으로 보고 있는 상태에서 허리를 펴고 손바닥은 바닥에 붙이고 어깨는 뒤로 제끼고 턱은 목 쪽으로 최대한 쭉 당기면서 넷, 넷, 다섯, 여섯, 당기기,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두 번째 한 개 더 있습니다. 자, 어, 힘드시죠? 등이랑 막 당기실 거예요. 자, 손가락을 뒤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손가락을 뒤로 보내가 허리는 펴고 손바닥은 바닥에 붙이고 어깨는 뒤로 제끼고 턱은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laughs> 자, 이번 마지막 세 번째 한번 가동 범위를 최대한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등을 뒤집어가. 좋습니다. 어, 손등을 바닥에 붙이고 허리는 펴고 어깨는 뒤로 제끼고 턱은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와. 제끼고 턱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어깨는 뒤로 제끼고 턱은 아홉, 열, 바로 손바닥은 바닥에 붙이고 어깨는 뒤로 제끼고 꺾음.